폴딩 박스계의 에르메스다. 안녕하세요, 슈빠월드입니다. 멤버스데이에 선착순으로 딱 열 시부터 해가지고선 구매한 사람들에 한해서 어, 딱 삼 일 했는데 삼 일 중에 이제 제가 마지막 토요일날, 토요일날 열 시 일 분에 결제한 요거, 요 깔깔이 점퍼를 사고 바로 당첨 문자를 이렇게 받았습니다. 요 폴딩 박스 천팔백 개 중에 한 개죠. 어, 그렇게 해서 요 폴딩 박스가 당첨됐습니다. 증정품이지만 증정품을 공짜로 다들 받으신 거지만 이걸 또 resell가로 산다는 거. 그래서 resell가로 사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과연 그만큼의 감성이 있는 건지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 건지 한번 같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배송이 이렇게 납작하게 접어서 옵니다. 무게는 한 삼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나이키 JUSTDOIT 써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transformation은 뭐 어렵지 않습니다. 그냥 뭐 가는 방향 그대로 그냥 잡아 당기면은 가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안쪽에 보면 요거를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문이 생깁니다. 이렇게 나오죠. 저도 받기 전까지만 해도 알 수가 없으니까 얼마나 크기가 얼마나 되고 어떤 거를 어떻게 적재할 수 있고 어떤 형태인지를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킨 거고요. 일단 뭐 앞에 아까 봤던 그 뚜껑 부분 저스트두잇이랑 나이키 이렇게 있는 거랑요. 그 다음에 이 육면체 중에 나이키를 다섯 군데다 박아놨어요. 여기 나이키, 여기 위에 또 나이키 스우시죠? 여기 또 스우시, 여기 또 이렇게 위에다가 스우시, 와, 여기 앞에 뚜껑 스우시, 마지막 바닥. 바닥만 없습니다. 죄다 스우시고요. 나이키입니다. 역시 나이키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이렇게 돌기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볼 수 있어요. 바닥면 보면은 이렇게 딱 이렇게 돌기가 이렇게, 제가 한 개밖에 당첨이 안 됐는데 한 여러 개 되신 분들은 이걸 이렇게 여기 꽂고 여기다가 걸치면 딱 해가지고선 이거를 여러 개를 쌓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 진짜 내 소중한, 소중한 신발, 나의 신발을 여기다 이렇게 보관하실 수 있다는 거, 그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. 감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수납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모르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다른 박스를 갖고 왔습니다. 자, 피스 마이너스 원 이 점 영 박스예요. 이백삼십 사이즈고요.
이게 이렇게 딱 들어가요. 여자 사이즈인데, 여자 제일 사, 작은 사이즈잖아요? 딱 들어가고, 남자 사이즈는 얼마나 들어가겠냐? 남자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거 조던 제이발빈 이백육십 사이즈예요. 이거 이백육십 사이즈인데 박스가 낑겨서 이거 안 들어가요. 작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그러면 신발은 들어가나 궁금하시나요? 그럼 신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이거 이백육십 사이즈거든요. 이백육십 사이즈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어, 딱, 딱 맞아요. 제가 이렇게 들어봤는데, 어, 여유 공간 거의 없습니다. 길이는 뭐 한, 길이는 앞뒤로 한 일, 이 센티미터 정도 남는데, 길이 여기 앞에, 여기 앞에 요 공간이 일, 이 센티미터 정도, 합해서 한 삼, 삼, 사 센티미터 정도 남는데, 이 옆에 폭이, 이 넓이가 너무 좁습니다. 지금 이백육십인데도 타이트한 거 보니까 이거 큰 형아들 여기 안에서 신발 못 넣어요. 제 슈케이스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발 큰 형아들도 넣어야 되니까 이거 크겠죠? 근데 이거는 좀 작습니다. 내구성은 진짜 뭐 무거운 거는 넣으면은 부셔질 것 같아요. 이거 굉장히 약해 보이고요. 이거 바닥면이, 이 바닥면이 타일바닥 같은 게 좀 인상적이네요. 이게 타일바닥 같아요. 다시 접으려 그러면은 접는 것도 굉장히 편합니다. 이거, 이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이거 밀고 밀고 접고 접어서 덮으면 끝. 갬성으로 갖고 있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. 또 지금은 아직 코시국이니까 다시 캠핑을 하게 된다면, 캠핑을 하게 된다면 우리 형아들이 또 이제 이 캠핑 갬성템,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필수품 같은 걸 이렇게 쭉 넣어가시고, 지금 좀 비싼 그 SNKRS 사 주년 테이블 딱 갖다가 놓고, 거기다가 이제 조던 헬리녹스 의자, 캠핑 의자 딱 놓고, 그 다음에 SNKRS 머그컵에다 커피 한 잔을 딱 하시면 갬성 바로 나오죠. 우리 형아들. 어. 이게 바로 K 스니커신 캠핑이다. 한번 제대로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게 지금 크림 시세가 보시면 뭐 칠만 원, 팔만 원 이렇게 하는데, 어, 물론 수량이 천팔백 개밖에 없으니까, 음, 근데 이 비싼 플라스틱을 과연 칠만 원, 팔만 원 주고 사야 되는 것인가? 어, 저는 그냥 그거 그냥 신발에 좀 더 보태셔가지고 좀 더 좋은 신발 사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거의 폴딩 박스계의 에르메스다 보시면 되겠고요. 이렇게 갬성으로 구매하실 분들은 갬성으로 구매하셔도 괜찮겠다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저는 건도원 프리뷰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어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